교마수학 수 이 명제 교과 공통문제 삼 번입니다. 삼 번 문제는 지금 조건과 진리집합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인데, 우리가 조건이다라는 거의 정의를 보고 진리집합의 정의를 한번 살펴보자. 조건이다라는 거는 어떤 거였냐면 때에 따라서 때에 따라서 참이다와 거짓이다라는 게 나오는, 때에 따라 참거짓이 나오는 문장 또는 식을 의미한다. 그러면 여기에서 참이다라는 거를 만족하는 애들의 모임이 우리는 진리 집합이다라고 하는 거야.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이다라는 게 영이다라는 방정식이 있었다라고 하자. 그러면 우리가 이 식을 인수분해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플러스 일은 영이다라고 쓸 수가 있으니까 x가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일 때는 참인 명제가 될 거고, 다시 참인 되는 문장이 나왔을 거고, x가 일 또는 이 또는 다른 값들 삼하고 마이너스 일을 제외한 다른 값들이 들어간다면 이 값은 우리가 거짓인 문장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지. 따라서 지금 참거짓이 때에 따라서 바뀌었기 때문에 이 식은 조건이 되는 거고, 이때 참임을 만족하는 x의 값들을 모아놓은 애들을 우리가 진리집합이다 라고 한다는 얘기야. 따라서 진리집합을 우리가 중괄호로 표시해보면 마이너스 일이다, 삼이다 라는 것들이 진리집합이 된다는 얘기야. 그러면 이 정의에 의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면 p다라는 조건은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가 영보다 작대. 그러면 결국에 x 곱하기 x 마이너스 오다라는 게 영보다 작다라는 얘기니까 이 p다라는 조건의 값은 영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라는 식이 나오겠지. 이랬을 때 전체 집합은 십 이하의 자연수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x의 값은 일부터 시작해서 사까지가 나오겠네. 따라서 일부터 사까지를 원소로 갖는 이 집합을 우리는 진리집합이다 라고 하겠다는 얘기야. 그 다음에 이제 q를 한번 생각해보면 x는 홀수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때 이 문장이 참이 되게끔 하는 x의 값이 일, 삼, 오, 칠, 구다 라고 할 수가 있겠지. 따라서 일, 삼, 오, 칠, 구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을 우리가 Q의 진리집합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. 따라서 일, 이, 삼, 사는 P다라는 집합이고 일, 삼, 오, 칠, 구는 Q다라는 집합이 됐다라는 얘기야. 따라서 문제에서 말하기를 P교집합 Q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 라고 했기 때문에 내가 두 개의 교집합을 생각해보면 일이다와 삼이다라는 게 공통적으로 있지. 따라서 P교집합 Q는 일, 삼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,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 라고 했기 때문에 일 플러스 삼, 즉 사다 라고 할 수가 있겠다.